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찌 모였어?
이거 맞추기 하려고요.
아, 개 이름 문제 내려고?
네.
그럼 자유롭게 해보세요.
네.
렛츠 플레이.
소리부터 갑니다.
우와! <laughs> 아, 문제가 하늘에서 내려오네요? 어, 신박한데요?
여거!
야 뭐야? 이거.
정답이에요?
네?
여거예요. 수원씨.
딩동댕!
레요, 레. 기억하세요. 여거!
음.
수?
봐봐, 여기가 도야. 여기가 파야, 파. 여기가 솔이야. 여기 라야. 그다음에 뭐야?
라 다음에.
시.
맞아요.
딩동댕!
여거!
솔. 여기가 파야. 여기 솔이야. 여기가 뭘까?
피아노 쳐요?
라. 그렇지.
너무 쉬웠나?
너무 쉬웠나?
파, 솔, 라, 시, 도, 도.
솔, 라, 시, 도.
정답.
무슨 도?
파.
무슨 도?
높은 도? 높은 도.
위에 위에 도입니다.
얘도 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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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
도도도가 되겠어요. 딱 그거 너무 재밌다.
도.
아, 이거야?
응, 응.
레.
맞아요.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